네, 안녕하십니까. 불타는 금요일입니다. 예, 오늘 태양볕에서, 예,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으로 갓생살기. 예. 자, 가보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금요일이지 않으십니까? 예. 금요일이고 오늘 빨리빨리 가기, 예, 일도 빨리 해야 되고, 무엇보다, 예, 쌓여있는 GS 포인트로 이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을 한번 먹어보고 싶었습니다. 자, 요거 편의점에서 뜨거운 물 붓고, 예, 2분 30초 데워왔는데 면이 살짝 뿐 것 같습니다. 여기 그 전자레인지 렌즈에 돌리라는 설명서 그런 건 없는데 2분 30초, 뭐 3분, 가정용은 3분, 매장용은 2분 30초 있어서 한번 돌려봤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뜨거워. 와, 렌즈에 괜히 돌린 것 같습니다. 강력합니다. <coughs> 아우. 해가 져가지고 잘 나올지 모르겠네. <coughs> 아우, 라면이 아니라, 예, 너무 푹 익어가지고. 맛은 있습니다.
네, 잠깐 전화가 와서 급한 전화라 잠깐 받았습니다. 뭔가 맛이 <clears throat> 푹 끓인 김치찌개. 예. 면도 푹 끓여서, 예, 살짝 죽처럼 된 그런 느낌. 오, 그늘진다. 아, 이제 좋습니다. 저게 핫하다 그래서 한번 포인트로 해서 마침 포인트 GS 포인트가 있어서 먹어봤는데 1850원에 판매합니다. 예. 저거를 전자레인지를 조금 덜 돌렸거나 2분 30초 되었는데 그거보다 덜 돌렸거나 아니면은 그냥 뜨거운 물만 부어서 먹어도 충분히 맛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김밥이랑 같이. <clears throat> 기본 김밥인데, 네, 언제 먹어도 맛있습니다. 와, 저 라면 다 데우고서 전자레인지에서 꺼내다가, 네, 여기 손을 살짝 대가지고 빨갛지 않습니까? 최근에 벌써 손댄 게 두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저거 오모리 김치찌개 뿐만 아니고 뭐 다른 것들도 혹시 라면 전자레인지로 데우시고 꺼내실 때 그 뚜껑이 살짝, 그 용기랑 뚜껑 사이에 살짝 틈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손을 넣어서 집었다가 열기가 올라오는 순간, 예, 손이 불덩이가 됩니다. <laughs> 그거 조심하십시오. 오모리 김치찌개 뭐 맛있게 먹고 뭐 이런 것도 다 좋긴 한데, 예, 건강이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아, 또 이게 <clears throat> 처음에 오픈하면 그 볶은 김치 그 분말 스프로 그 파우치 같은데 김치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스프 따로 있는데 확실히 일반 라면보다는 더 뭔가 진하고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진짜 더위랑 제대로 오늘 승부하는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어묵이랑, 예, 각종 재료들, 기본 재료들 들어갔는데 맛있습니다. 김밥도 두툼하고. 오늘 금요일이지 않습니까? 예, 금요일. 한 주간 다들 고생 많으셨고, 예, 장마 보내랴, 날 더운데 무더위 보내시느라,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금요일 마무리 잘 하시고, 예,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마지막에 김치들이 둥둥 떠다녀서 이게 엑기스인 것 같습니다. 이런 고기들도 들어있고, 아.
<clears throat> 지금 아침인데도 태양이 내리쬐고 살짝 덥긴 합니다. 예, 솔직히 덥긴 한데, 근데 창문 열고 가만히 있으면은 뭔가 조금이라도 선선한 바람이 느껴집니다. 예. 더우시더라도 모든 건 마음먹기 달린 거니까 너무 덥다고, 응? 밖에 나오자마자 막 짜증부터 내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있으시다 보면은 약한 바람이지만 그것조차 시원하게 느껴질 수 있다. <laughs> 예. 느끼시면서 날 더운데 막 주변 사람들한테 짜증내고 그러면은, 응? 서로 고통스럽지 않습니까? 짜증 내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나. 네, 맛있게 먹었고, 아까 편의점에서 챙겨온 이거 휴지 써야겠다. 저 오모리 김치찌개면은 렌지에 돌리고서 꺼내려고 하는데 너무 뜨거워서 휴지로 감싸갖고 들고 왔습니다. 차까지. 아, 시원하다 이제. 바람이 조금씩 붑니다. 예. 물 한 모금 먹고. 여기 삼거리 신호 제가 주시하고 있어요. 예, 이제 신호가 켜질 것 같습니다. 금요일 다들 파이팅 하시고, 예, 좋은 하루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